뭐야 뭐야.
만치 하는데.
아니 형 뭐야 뭐야.
아, 우리 팀 개더러워.
전쟁에 전쟁.
어, 뭐야?
어?
아, 전쟁이다 전쟁.
패션 보고 범 시작하시죠.
저
드래곤볼 두 마리.
오케이, 패션 go go. 저거 먼저 감, 저거 먼저 감.
수영복 두 마리.
가라 김영준.
아, 런웨이야?
아, 새끼 패션 좀 안 해.
어우. 어우.
어, 패션.
야,
패션을 안 해. 야, 패션을 안 해.
야, 잠깐만.
어, 선시비 선시비.
아, 니가 그렇게
아, 도망가.
뭐야, 아무도 없잖아.
그렇게 패션을 알아. 안 되겠어.
한 명 죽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더러워 너무. <laughs> 너무 더러워.
도망가야 해.
도망쳐요, 제발.
아, 이게 뭐야?
아, 맵바 진짜 개 더러워.
아, 니가
아, 아, 나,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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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아, 나 갈 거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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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패션을
야, 저기 두 명 딸피.
아, 더러워 너무.
빼빼빼 빼. 빼 남의 진영에서 놀지 마. 왜 비등비등하냐?
안돼.
아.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와, 호드라케.
야, 슈토 도일이 지고 있어.
아.
제노사.
와, 제노.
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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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와, 제노. 뭐야 이거?
아.
안돼.
좋았어. 점점 이기고 있어.
어, 안돼.
더 아, 무다 무다 무다.
어, 잠깐만. 아, 목 아파.
아, 이레리아 삼 레리아 삼 레리아.
나이스 더블 lariat. 우리의 top blade를.
아, 너무 더러워.
이게 뭐야?
야, 조스 두 명.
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야야, 동점 동점 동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안돼 안돼.
야, 돌 뭐야 이거?
살려줘.
일어나라.
이거 돌 뭐야 이거?
아.
안돼.
안돼.
야, 간다. 우리의 top blade를 보여줄 때다.
아, 회전 회오리.
와, 미쳤다. 이거 뭐야?
회오리.
아, 회전 회오리.
어, 뭐야? <laughs> 어디 갔어?
달리기 시작했다.
아, 머리.
아, 난리 났구만.
나.
아니, 야, 돌 밀리고 있다.
영준아, 도망가.
우리의 팔씨름을 보여줄 때다.
아, 미친 세탁소야 씨.
들어와.
세탁소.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세탁기.
야, 돌려, 돌려, 돌려.
내려놔, 내려놔.
전 회오리.
우와.
어, 이거 뭐야? 영범이 안녕하세요.
아, 아, 뭐야?
아, 그건 좀, 그건 좀, 그건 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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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이구야.
펀치.
야, 저 펀치 뭐야?
아. 야.
이게 뭐야?
야, 더블 때 갈린다.
도망가.
아, 돈다 돌아.
안돼.
회전 회오리.
한번 잡아.
전 회오리.
야, 회전 회오리.
왔어 왔어 왔어. 조져.
회오리.
전 회오리.
회전.
아, 누구세요?
아, 맞으면 안 돼.
야, 아,
안돼.
어.
가자. 가자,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뭐라 뭐라 뭐라
조져 조져. 아.
아, 일로 와. 회전 회오리.
전 회오리.
야, 슈퍼 회오리. 진짜 미치겠다, 진짜.
오래.
아.
오.
회전.
에바야.
약간 일찍
죽여 죽여.
일로 와.
안 돼.
이 구역의 배틀은 너다.
미쳤다.
전 회오리.
회오리 펀치.
그거려 펀치.
아, 이거 뭐야? 아야 아야 아야.
스크류 펀치.
전 회오리.
어, 뭐야 이거? 어, 영준아.
로테이션 토네이도.
로테이션 토네이도 파하도.
아. 아. 아, 목 아파.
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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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구해.
아, 씨. 아,
나이스.
어야야 세탁기 세탁기.
어이 어이 회오리라고?
세탁기 세탁기.
와, 이, 이 펀치.
좋아.
와.
스크루
로이어 들어. 아.
도망가.
야, 우리 우리의 힘을 보여줄 때다.
아,
뭘, 뭘 싸워.
아.
회오리. 하. 아.
오빠.
웃기네.
아.
안 된다. 아, 아, 아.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아, 제발.
회전 회오리.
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으아!
뭐야 뭐야.
아, 감자치킨 하이.
아.
안돼.
복수한다.
핵펀치. 어.
아, 씨. 아, 씨.
핵펀치.
회전 회오리.
안 되지 안 되지.
회전 오빠.
와, 미친.
안돼 안돼 그거다 그거다.
야, 우리 육십, 육십, 육십.
비등비등해.
회전 회오리 아니? 짜증이.
아, 짜.
내려놔 내려놔. 으아.
전 회오리.
보자마자 바로.
어 잠깐만 여기 위험해.
아,
여긴 위험해. 여긴 위험해.
아.
안돼.
아, come on, baby.
아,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씨발.
와.
아직
아니?
찍어.
오이 오이. 회전 회오리.
어이 어이.
와.
회전 회오리.
살려줘.
아,
살려 살려 살려.
무대를 치다니. 회전 회오리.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우리 기지 아니야. 여기
데려가 데려가.
여기 우리 기지 아니야.
데려가 데려가
그렇게 안 되지.
회전 회오리.
잠깐만, 회전 회오리.
야. 나이스 전도파.
회전 회오리.
회전.
회전 회오리.
야 다 딸피야. 다 딸피야.
회전 회오리.
안 돼.
아, 여긴가.
안돼.
자.
어 잠깐만 너무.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아, 초수 몇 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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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짜지기 회전 회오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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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저기 온다 이래.
가져가.
아,
아, 살려줘. 무빙.
야, 팔십에 우리 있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하면 돼.
여기가.
회전 회오리.
자, 회전. 아씨.
미쳤다 미쳤어.
아, 더러워.
그랬더니 자, 거울 보고
나의 나 선정이다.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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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회오리.
안돼, 지면 안돼.
회오리, 회오리를 어떻게 이겨?
회전 회오리.
야호 quadra kill.
바로 나선형이다.
오지 마.
머슬 따지기 회전.
아.
아, 안돼 안돼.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야. 놈들은 핵펀치가 빠졌다.
아니다.
아니.
이게 나선형이다.
회전.
안돼.
회오리. 나 이제 팔.
아.
회전 회오리.
어, 뭐야?
와, 뭐야 오퍼.
아.
아. 하.
자. 씨.
아우, 아우,
안돼.
아우.
아, 회전 회오리.
아. 야, 네 명. 네 명만 더 치면 돼. 에. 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전 회오리.
미쳤네 씨발.
넌 없어.
아, 뭐야?
안돼, 안돼. 전 회오리.
마지막 이비케이 빵.
아, 야, 팔씨름은 도일이 이겼다.
아, 끔찍하다.